우리의 생명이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빛을 비춰주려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인지, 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십자가로부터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시기까지 성취하신 일이 무엇인지 인식하고 그 이후에서 생명 안에서 왕으로 통치하며 예수 이름으로 예수님을 나타내며 주님과 함께 위로부터 다스리는 삶을 살게 하셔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그리스도 안에 영광스럽고 아름답고 온전한 것들로 우리를 붙드셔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의의 길로, 은혜 위에 은혜로 이끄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으로 우리를 붙드셔서 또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월 이십오일 토요일 말씀의 실재 같이 확인하겠습니다. 제목 같이 읽으시죠. 우리는 모든 것을 다스리십니다. 우리는 우리라고 하는 개인으로서 다스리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 몸인 교회로서 그리스도의 머리이신 교회 연결되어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이름의 권위로 모든 것들을 다스리는 거죠. 우리는 모든 것 위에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모든 것 위에 있기 때문입니다. 즉 복음이 무엇인지, 주님이 이루신 일이 무엇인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구인지를 명확하게 알게 되면 이건 자연스러운 것이죠. 성경 말씀을 읽겠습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피조된 모든 존재하는 것들은 물질적인 것이든 영적인 존재이든 모든 것들은 그의 발 아래, 그의 발은 어디에 있죠? 발은 몸에 있습니다. 그의 몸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그 몸과 머리는 하나이기 때문에, 즉 그리스도는 만물 위에 계시고 교회는 만물 위에서 있습니다. 즉 만물을 복종시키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로서, 교회의 일원으로서 만물을 다스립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왕국과 하나님의 의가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다스리는 겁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법적으로, 즉 합법적으로 뭘 통해서요? 속량을 통해서 만물을 예수님의 발 아래 두셨습니다. 예수님의 권세 아래 두셨습니다. 이사야 구 장 육 절은 말씀하십니다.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이 구절은 매우 강력합니다. 이 진리가 우리, 즉 교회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그의 어깨, 어깨라고 표현했죠. 즉 그리스도에게는 어깨가 있는데 어깨는 머리에 속한 게 아니고 몸에 속해 있습니다. 즉 몸인 어깨에는 정사, 다스림을 메었고, 즉 이 말씀은 그리스도 몸인 교회가 정사를, 다스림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의 예언이 그의 머리에, 즉 머리이신 예수님께서 정사를 메었다라고 했다면 그것은 주 예수님을 의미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머리이시고 우리 즉 교회는 그분의 몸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분의 어깨, 즉 몸에 정사를 메었다는 말의 의미는 그분의 다스림, 통치 권세가 우리로, 즉 몸인 우리로 말미암아 집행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하나님은 신약과 구약에서 동일하게 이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환경과 상황과 어둠의 세력들을 예수 이름으로 다스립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몸의 각 지체는 만물 위에 있습니다. 그리스도 몸의 각 지체는 그리스도가 만물 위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만물 위에 있습니다. 만물이 예수님의 발 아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그렇게 말씀하셨고 그 무엇도 그 진리를 바꿀 수 없습니다. 주 예수님은 교회를 통해서 만물을 다스리십니다. 아멘입니다. 예수님은 교회가 뭔가를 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근데 교회는 하나님이 뭔가를 해주기를 기다리고 있죠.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죠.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교회로서, 즉 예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상황과 환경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결과를 내도록 복종시키고 굴복시키고 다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가 모든 원수를 그의 발 아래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그가 왕노릇 하시리니. 어떻게 해요? 모든 원수를 발 아래, 그의 몸인 교회 아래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는데 이 땅에서 하시는 거죠. 주님께서는 하늘에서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 즉 교회를 통해 이 땅에서 다스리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 당신은 이 땅과 당신의 세상에서 왕노릇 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예. 이게 핵심이죠. 이 마지막 때에 당신은 이 땅과 당신의 세계, 당신의 세계 안에서 왕노릇 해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 이름으로. 그리고 속량과 복음과 일치하게 선포하고 명령하고 포고함으로써 우리는 다스립니다. 믿음의 팔을 들고 하나님의 일들 안에서 강건하십시오. 담대하게 말씀을 전하십시오. 당신의 세상과 열방에 평안을, 즉 평안의 복음을 선포하십시오.
대적하는 모든 폭풍들에게 예수 이름으로 잠잠하라고 말하십시오. 환경을 다스리고 만물을 다스리십시오. 할렐루야입니다. 참고 성경 구절 같이 보겠습니다. 에베소 이 장 사 절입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예, 우리가 영적인 영역에서 우리의 법적인 위치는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하늘의 처소에 하나님 보좌 우편 최고 권세의 자리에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로 하나 되어 앉아서 통치하고 있습니다. 예, 앉아 있다는 말은 군림한다, 통치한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시편 백십 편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내보내시리니 주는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소서. 할렐루야. 시온, 하늘의 예루살렘, 그리스도 안에서부터, 그리스도 안으로부터 주의 권능 다스림의 지팡이를 보내시리니. 예, 규 또는 홀이라고 표현하죠. 이것들은 이 권세를, 권위를 나타내는 그런 상징인 거죠. 시편 백사십오 편 십삼 절입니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예, 우리가 나라라고 표현하는 게 이 king domain, 왕의 통치를 잘 나타내지 못하기 때문에 영어 성경은 영어는 킹덤으로 표현하고 있죠. 주의 왕국은 영원한 왕국입니다. 즉 주님이 왕으로 다스리는 그런 영원한 왕국입니다. 따라서 주님의 다스림 통치는 대대에 이릅니다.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한 사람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예, 생명 안에서 왕으로 통치하리로다. 그럴 수 있는 은혜와 의를 선물로 우리는 실시간으로 넘치게 받고 있는 자입니다. 오늘을 위한 은혜가 예비되어 있습니다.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영광의 아버지, 모든 세대의 왕, 주님과 같은 분은 없으십니다. 아버지 왕국은 영원하며 아버지의 통치는 대대에 이릅니다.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아 그리스도와 함께 이 세상과 환경을 다스리고 통치하고 승리하니 얼마나 놀라운지요. 이 영광스러운 특권에 감사드립니다. 아멘입니다. 예. 내일은 주님의 은혜가 임재가 가득한 복된 주일입니다. 우리 모두가 기도하고 준비하여 함께 예배를 드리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잘 쉬시고 복된 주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